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오토 허브옥정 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더K9 차량 실차 점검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며칠 전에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셨고요. 제가 그래서 카톡으로 이렇게 경매 진행 절차라던가 뭐 수수료 부분 이렇게 해갖고 쭉 보내드린 후에 출품 리스트를 보내드렸는데, 뭐 평가점 보시는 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물어봐서 상담 도와드리고 리스트를 보내드렸더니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 스펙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출품 번호 이렇게 두 대를 골라주셨는데, 제가 이제 상세 정보를 봐드리면서 이렇게 체크를 했더니 고객님께서는 3.8 차량을 찾으시는데 한 대는 3.3 차량이라 패스를 해드렸고, 3.8 차량 이렇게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현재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 다 설명을 드린 후에 이제 실차 점검을 해드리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경매 차량은 저랑 상담을 통하신 후에 제가 리스트를 보내드리면 편안하게 이렇게 출품 번호만 골라주시면 제가 사고 유무라든가 뭐 침수 유무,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 다시 한번 실차 점검을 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린 후에 입차를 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동해서 현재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더K9 차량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부터 보겠습니다. 예, 볼트 풀리는 적 없고요. 뭐 엔진 소리 조용하고 어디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 없이 차량은 아주 깔끔합니다. 예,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외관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도 뭐 묻은 거고요. 요쪽하고 앞문짝하고 앞펜다 쪽은 지금 보시면은 도색이 좀 잘못돼가지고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재도장이 필요해 보입니다. 본넷 같은 경우도 뭐 스톤 칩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ASCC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제가 봤을 때 굳이 뭐 도색을 한다 그러면 조수석 앞문짝하고 앞펜다 이렇게 두 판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입니다. 뭐 시트도 뭐 크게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HUD 현재 키로수는 79,149km고요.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ASCC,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유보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기, 고스트 도어, 뒷좌석 커튼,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양쪽 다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뭐 뒷좌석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감 없이 바닥이든 뭐 시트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트렁크 기본 공구 다 들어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입니다. 뭐 도어 트림 이런 데도 굉장히 깨끗하고, 조수석 메모리 시트, 전동, 조수석도 뭐 크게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천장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예, 고스트 도어도 내장 모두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예, 더K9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해봤는데요. 지금 외관에 보면 조수석 앞펜다랑 앞문짝 쪽 이 도색이 불량난 부분, 이 부분만 도색을 재도색하고 광택을 내면 차량은 아주 깨끗하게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차량 스펙은 더K9 3.8 GDI AWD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차량은 트렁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79,149km고요. 차량은 2019년 3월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경매 시작가는 3,440만원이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900까지 입찰을 한번 보기로 했는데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더K9 차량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는데요. 경매 시작가는 3,440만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3,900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었는데요. 이 차량 진짜 아주 저렴하게 3,695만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대기업 경매 차량은 사고 유무, 침수 유무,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모두 고지받고 나서 입찰을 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믿으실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중고차 시세 대비 예상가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거기에서 이렇게 예상가보다도 한 200만원 이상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게 되면 일반 중고차 시세보다 막 300, 400 이상씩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밴드를 통해서 출품 번호를 찍어 주시전 아니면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시고 나서 제가 출품 리스트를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면 거기에서 관심 가는 차량 출품 리스트만 골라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모든 부분은 차량 상태부터 뭐 현재 상태까지 다 고지해드리면서 입찰을 봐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